충남문학관 tv 그 네 번째 이야기. 송원희 소설가, 김후란 시인, 염무웅 평론가.
여기 친구가 된 세 사람이 있습니다. 문학에서의 장르를 비롯해 나이나 성별, 출생 지역이나 살았던 모습이 천차만별로 달랐던 세 사람, 어떻게 친구가 될 수 있었을까요? 충남문학관에는 송원희 소설가, 김후란 시인, 염무웅 문학평론가가 나눈 편지를 소장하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이 편지들은 송원희 소설가에게 김후란 시인과 염무웅 문학평론가가 답신한 내용이지요. 편지의 발신자였던 송원희 소설가는 천구백오십육 년 등단하여 소설가의 행보를 지속해왔고 천구백팔십칠 년 집필한 목마른 땅과 천구백구십육 년 집필한 회색빛 기행이 출판되었을 당시 염무웅 평론가와 김후란 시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. 염무웅 평론가는 천구백육십사 년 경향신문 신춘문예의 평론이 당선되어 천구백육십팔 년 계간 창작과 비평의 편집동인으로 활동하면서 비평 작업을 진행해왔습니다. 김후란 시인 또한 당대 손에 꼽는 시인으로서 천구백육십 년 현대문학으로 등단했고 청미회의 동인으로 활동했으며 지금까지 육십여 권의 저서를 집필해왔습니다. 이 두 작가는 송원희 소설가에게 잊지 않고 답장을 했습니다. 선생님, 잊지 않고 책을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한편 송구스럽기까지 합니다. 이번 기회에 꼭 읽도록 하겠습니다. 염무웅 평론가. 송원희 선생님, 보내주신 회색빛 기행 잘 받았습니다. 잘 읽겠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김후란 시인.
김후란 선생이 송원희 선생님에게 에, 에, 보낸 어, 간단한 편지글이에요. 그, 어, 김후란 선생님은 문학의 집 서울 이사장이시죠. 그래서 어, 이 두 분이 어, 같이 어, 친하게 지냈는데 그 도서를 받고 고맙다고 수고 많으셨다는 격려의 편지입니다. 그건 어, 우리나라의 국립문학관 관장이면서 어, 어, 재야 문인으로서 어, 염무웅 선생이 송원희 선생님께 보낸 편지글이에요. 어, 참 어, 또박또박 정성 들여서 쓰신 글인데 우리나라의 실천문학, 어, 재야 창비문학으로서 어, 대표적인 분이죠.
우리는 편지의 내용을 통해 그 당시 문인들의 문화 풍경을 그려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작가가 자신의 작품을 발표하고 주변 동료들에게 책을 선물로 보내고 답신을 받는 모습들이 그렇습니다.
물론 여러 작가들에게 책을 받아도 굳이 답신을 할 필요는 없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염무웅 평론가와 김후란 시인이 송원희 소설가에게 답신을 보낸 이유는 무엇일까요? 세 사람 모두 문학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. 세 사람은 편지를 주고받으며 동시대의 문학인 친구가 되었고 한 시대를 풍미한 문학인들이 되었습니다. 요즘과 같은 기술 시대에는 조금 낯선 풍경이지만 손편지는 근 현대문인들에게 서로의 안부를 묻는 수단이자 문학적 지평을 확장해가는 교가 역할을 해주었습니다. 우리 또한 소중한 사람들에게 손편지를 써봄으로써 친구를 사귀는 한 가지의 방법을 익혀보는 것은 어떨까요?
충남문학관이 당신 곁으로 간다.